정말 마법 같네.
정말 마법 같네.
마법은 남용하는 이들의 기대를 저버리네.
야, 이 새끼야!
장관이로다.
안녕하세요, 전보근입니다. 오늘 할 덱은 로큰롤 도발 전사인데요. 추천 멀리건은 불운한 폭탄 관리자, 증기 수호 정령. 아 맞다, 그리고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저에게 정말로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로 가볼게요. 로큰롤 도발 전사 진행시켜!
정의 타오른 족장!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황야의 땅 관객 여러분, 소리 질러!
안녕하세요.
팬들을 만나는 건 언제나 최고라고.
어제 밤에 아 오늘 무슨 덱을 하지 생각을 해보다가 패치 노트를 좀 봤거든요. 근데 봤는데 어, 폭파형 투척 로봇이 오 코에서 사 코로 버프돼가지고 어 도발전사 해볼까 해가지고 도발전사를 하게 됐습니다. 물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도발전사가 안 좋은 거 아시잖아요. 근데 저는 그냥 그러니까 낭만과 재미를 위해서 하는 겁니다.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비전의 선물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오, 좋은 거 나왔네.
폭탄을 어디에 두었더라?
어썸하지?
황야의 땅에서만 볼 수 있다고.
활기치기 쓸 것 같은데. 어? 아, 삼, 상대 램프 드루구나. 근데 베이스가 용족.
여긴 너무 무서워요.
일단 지금 손패가 너무 무겁긴 해요. 근데 원래 같으면은 이걸 집으면 안 되는데 나는 욕심이 많아서 오른쪽에서 나오겠죠? 다음 턴에 쓸만한 거.
비전의 선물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오케이. 어? 조합원 나왔네?
여긴 너무 무서워요.
어, 이거 좋다.
저리 가세요.
이 꽃이 영원토록 피어나길.
이오나의 사도? 저게 왜 들어가냐 갑자기? 오. 어, 이거 좋다 이거.
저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근데 아직 상대방이 자연의 포용으로 뭘 가져온 게 아니어서. 아, 오케이. 하이랜더 확인.
저리 가세요.
근데 이 아마게딜로는 핵심 카드 편입이 되고 나서 한 번도 쓴 적이 없었는데 제가 쓰면서 어 잠깐만.
멈추시오.
마법은 남용하는 이들의 기대를 저버리네.
안전하지 않소.
나이스.
어, 아무튼 하던 얘기 마저 하면은 아마게딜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저도 이거 쓴 적이 없거든요.
냉기의 선물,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근데 이번에 제가 쓰니까 처음 보게 됐다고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한 거예요. 상대방 이거 보면 무슨 느낌 들까? 따, 따. 깔끔. 근데 지금 로큰롤 하기에는 조금 늦어가지고.
내가 지켜냈으니
오케이.
잃지 않을 거다.
너는 감내 못한다.
긴장 풀어라. 몸을 데워주마.
이거 리노만 안 맞으면은 되게 할만하거든요. 어.
비전의 선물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다음 턴에 이거 두 개 가자. 요거 요거. 오마나?
냉기의 선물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오케이. 네, 써주고. 아, 이거 쓰자.
무력이든 마법이든 모두 버텨내겠다.
화염의 선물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어, 지금 이거 그냥 써버리네.
총은 던져졌다. 폭발이 임박했다.
긴장 풀어라. 몸을 데워주마.
자, 이렇게 하죠. 일단 지금 제가 로큰롤을 쓴 상태여가지고 모르테마르 테론이 나갈 수 있는 상황이 되면은 이게 나가는 게 좋거든요. 왜냐면 지금 되게 뭐 미노타우렌이랑 뭐 레모르니아 해고추적자 있어가지고 이거 무시 못해.
그렇게 생명의 순환은 다시 한번 태어난다.
난 과감하게 바꾼다.
무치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총은 던져졌다. 폭발이 임박했다.
후! 이 맛이지. <laughs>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고독한 방랑자 리노 나면은 그냥 난 게임 오버야. 아니 지금 상대방 손패가 지금 여덟 장인데 리노를 찾을 수 있는 수단이 없나? 하나는 아스탈로르고 두 장은 용족이고.
이 손은 세상의 매력, 야생의 미덕.
뻘씨고.
화염의 선물, 우리에게 깨달음을
어, 야, 요거 사람도 없구나. 와, 나이스 타이밍. 근데 지금 안 나가?
날 자극하면 불로 대답하지.
오, 오. 어, 올그라가 나?
이 친구 나의 땅에 인심을
어, 보안관 배럴브림? 장소로 엿다 쓸 것 같은데 상대방? 내가 볼 때는. 오, 왜 걷다 하지? 지금 하수인 못 막으면 끈, 게임 끝나요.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와, 쉣. 저걸 저렇게 뽑네.
그림포 때문에 내 놈들 도움을 못 견디겠다.
슉, 슉, 빵야.
여왕님의 보물은
이번 턴에 리노가 나와도 해구 추적자로 갈기면 된다. 에이, 설마 이게 정리가 가능하다고? 자연주문만으로? 오케이.
티탄의 대지를 더럽히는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가치를 매길 수 없다.
전원을
끝!
가로시.
안녕하세요.
반갑다, 여행자.
진짜 오늘따라 증기수 정령이랑 검은바위 로큰롤 카드가 안 잡혀요. 초반에 그걸 써야 후반대 좀 편한데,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다음 턴에 이거 나간 다음에 삼마나 때 동전 화성함 포식자 해가지고 찾아볼게요 한번. 새끼용. 어, 굳이 찾을 필요는 없겠네요.
폭탄을
요즘 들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은 어, 야, 저도 좀 별명이나 뭐 닉네임 같은 걸 좀 가지고 싶긴 해요. 지난주에 제가 친구들이랑 여행 간다고 커뮤니티에 글 썼을 때 구독자분들이 <laughs> 어, 야, 댓글 재밌게 써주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약간 진짜 제목, 제목학원 다니시는 분들이 많나봐요. 그래서 이제 조금 <laughs> 저에 대한 좀 재밌는 별명을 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건 또 못 참는데.
너는 감내 못한다.
와, 아니 원시비룡에서 저게 나왔어? 이거 너무 좋은 게 나왔는데? 레모르니 아 레모르. 다음 턴에 로큰롤 조질 거예요. 바로 가요. 어? 야 잠만, 아즈샤라 정원 저 들어가면은 리노 없을 텐데? 없는 걸로 알고 있긴 하거든요? 이게 왜 나오냐? 갈겨! 와, <laughs> 와 너무 맛있다. 던져! 어썸!
내 눈을 믿. 나의 인정한 마그리!
<laughs>
헬스크림이 너를 지켜본다. 호호호! 어서 축제 분위기를 조성하세.
안녕하세요.
즐거운 축제 보내게.
어호호호. 헬스크림씨가 저를 지켜보는데 선물을 주어야겠군요. 어, 오딘전사 어서오고.
반갑다.
고맙다.
선행을 베풀어 주다니. 폭탄을 어디에 두었더라?
난 도발 전사야. 지금 재런 때린 거 날뛰는 불길 아님.
장관이로다.
고맙다.
선행을 베풀어 주다니. 도화선을 따르라.
저거 방역 아니면은 뭐 날뛰는 불길인데.
긴장 풀어라.
얼씨구?
몸을 데워주마.
좀만원 저게 왜 들어가?
긴장 풀어라.
도화선을 따르라.
몸을 데워주마.
에헤헤헤.
정말 마법 같네.
실수는 용납치 않거늘.
오케이. 정말 마법 같네.
정말 마법 같네.
마법은 남용하는 이들의 처벌이네.
야, 이 새끼야!
장관이로다.
와, 씨. <laughs> 와, 이런.
여긴 너무 무서워요.
입장권 보여주세요.
처음 멀리건부터 어? 검은바위 로큰롤 쓰려고 설계를 얼마나 미친듯이 했는데 그걸 낼름 써, 써먹어? 넌 두고 보자. 아, 이거 정리인데.
실수는 용납치 않거늘. 정말 좋네. 특별히 선물 하나를 더 챙겨주겠네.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더 큰 사이즈는 없나?
아, 쉣. 그러면은 나 이거 쓸게.
전술의 대가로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장관이로다.
고맙네.
정말 좋네. 특별히 선물 하나를 더 챙겨주겠네.
진짜 버프 풀세트다.
내 걸작은 어떤 이야기를 담게 돼?
얼씨구.
내 걸작이 마음에 드는가?
징아즈샤리 다 받았었나요?
아, 이거 말이 안 돼.
다짐 말씀 친구?
이거 그냥 과감하게
공은 던져졌다. 폭발이 임박했다.
이렇게 할게요. 넌 큰일 났다 임마. 차라리 이번 턴에 상대방이 그 로큰롤 버프 받은 하수인들 많이 깔면은 나야 좋아요. 왜냐하면은 다음 턴에 폭발거북으로 쓸어버릴 거거든.
한번 휘둘러 보거라.
오케이. 괜찮아.
비전의 선물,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괜찮아.
지켜야 한.
와, 근데 이거 감당 되나 이거? 이거 잡으려면은 최소 그거 필요해요. 하수인 하나 던지고 난투 써야 돼. 아!
냉기의 선물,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나이스! 회복! 달달하죠?
에헤.
결수, 정화.
아, 개꿀띠! 맛있어!
실수는 용납치 않거늘
네 놈들 쏘을 못 견디겠다.
<laughs> 레, 레모르니아 이거 스텝 봐봐. 와, 미쳤다. 이거 방역 있으면은 정리 가능하거든, 상대방. 십, 십이, 이십사, 삼십사, 이십이, 이십이, 십사, 십육, 십사, 십오. <laughs>
선택해야 한다.
저는 감매 못해.
너는 감내 못한다. 폭탄을 어디에 뒀더라?
여긴 너무 무서워요.
어썸.
나랑 놀자, 나랑.
에? 전개학절? 어? 치즈. 어? 흠.
날 자극하면 너는 감내 못한다.
야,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실수는 용납치 않거늘.
설마 방역이 또 있어?
티탄의 불꽃은 절대 꺼지지 않는다.
어? 에이, 설마 독성을 뽑는다고? 와, 뽑았네, 결국엔 독성을. 예, 끝났죠?
불로 대답하지.
빵!
네 피를 대영주님께 바치겠다.
이거 맞고 나가죠!
이제
간다!
물들여주마.
엄청난 힘이.
네 피를 대영주님께 바치겠다.